죄송합니다.
걱정, 걱정하셨구만요.
죄송합니다. 네. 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어, 많은 분들 찾아주셔서 클림트 공연 어, 전 배우들 전부 다 열정이랑 재미로 열심히 마무리했고요. 네. 앞으로도 어, 클림트에서 항상 하는 말인데 어, 저도 요새 많이 하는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거야 라는 말 많이 기억해 주시면서 앞으로도 언제든 뭔가 마음이 우중충하고 힘들 때 저희 클림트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말은 이렇게 해놓고 내일 볼륨업을 하러 가는데 <laughs> 네, 볼륨업도 시간 되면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공연 즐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로, 바로 퇴근하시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바로 퇴근입니다.
운- 운전해서.
저는. 아, 네, 바로 퇴근입니다. 아, 아, 네, 바로 퇴근입니다.
운전하시고.
뭔가 헷갈렸네. 네, 네 운전하고 네, 바로 퇴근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1층에서 만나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 아, 아, 아유, 아유. 어머, 어, 아유, 감사드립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어, 이런 꽃은 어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내일 또 봬요.
네.
네. 네, 이따 봬요.